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は1月20日月曜日です。皆さん勉強はどうですか？動詞入っていますか？ 여러분 공부 어떠신가요? 네, 자기 속도에 맞춰서 잘 따라오고 계시죠? 공부는 지치지 않게 즐기면서 자기의 속도에 맞춰서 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동사의 종류 복습을 했거든요. 1그룹, 2그룹, 3그룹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숙지를 한 다음에 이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정중형까지 정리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자, 1, 2, 3그룹 중에서 우리 3그룹부터 갈 거예요. 자, 3그룹은 딱 두 개밖에 없었죠? 뭐랑 뭐였어요? 맞습니다. する하고 来る 이렇게 있었죠. 자, する는 하다, 来る는 오다 라는 뜻이었어요. 얘는 딱 두 개밖에 없으니까 뜻도 외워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 그룹은요, 전부 る로 끝나죠. 자, る 직전에 있는 모음은 두 개. 이, 에였습니다. いる, える 이렇게 잡아두시면 되고요. 물론 예외는 있었어요. 자, 나머지를 1그룹이라고 하는데, 자, 1그룹은 두 가지로 정리를 했죠. る로 끝나지 않는 것, 그리고 る로 끝나는 것. 하지만 る로 끝날 때는 2그룹하고 헷갈리면 안 되니까 아, 우, 오 모음 뒤에 る가 오면 1그룹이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얘네들은 기본형이잖아요. 반말체예요. 기본형을 이렇게 잡아두신 다음에 오늘은 정중형을 들어갈 겁니다. 자, 정중형은요, 뭐뭐 합니다, 씁니다 라고 하는 존댓말이에요. 우리 명사하고 나형용사에서는 です를 붙였죠. 동사는 ます를 붙입니다. 그래서 동사 정중형을 ます형이다 이렇게도 부르거든요. 이 표현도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ます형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3그룹은 그냥 외우는 겁니다. 얘는 항상 불규칙적인 활용을 하기 때문에 아, 그냥 외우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외워주시면 돼요. 자, 합니다 라고 할 때는요, します라고 합니다. 자, 그럼 する가 어떻게 바뀐다? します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옵니다는요, 来ます라고 합니다. 자, 그럼 来る는 来ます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자, 합니다. します, 옵니다. 来ます. 얘는 그냥 암기다. 규칙이 없어요. 이 그룹은 규칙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너무 고맙게도요, 끝에 있는 る 있죠.
얘만 버리시면 돼요. 얘를 버리고 ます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요. 자, 우리 먹다, 食べる. 자, 지난 시간에 나왔습니다. 배우셨죠? 보다, 見る. 자다, 寝る. 일어나다, 起きる. 자, 요런 아이들이 2그룹이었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만들면 된다? 먹습니다는 뭐라고요? 食べます죠. 봅니다는 見ます, 잡니다는 寝ます, 일어납니다, 起きます 이렇게 가면 돼요. 그래서 이 그룹은 진짜 착하다. 우리끼리 얘기해요. 이 그룹은 맨날 착해. 쟤는 る 떼고 뭐만 붙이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조금 까탈스러운 아이가 1그룹이에요. 자, 1그룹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 1, 2, 3그룹에 통틀어서 공통점이 모음 우로 끝난다였거든요. 자, 얘는 1그룹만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동사가 우 모음으로 끝나요. 그래서 우 단으로 끝난다. 이렇게 정리를 했었거든요. 이 우가 어떻게 바뀌냐면요. 이로 바뀌어요. 그리고 ます를 붙여줍니다. 자, 이거 지금은 좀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히라가나 50음도에서 그 우 단위 세 번째 있잖아요. 그걸 위로 한 칸 올리시면 돼요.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行く, 飲む, 話す, 待つ, 遊ぶ. 일단 여기까지 해볼까요? 자, 行く, 飲む, 話す, 待つ, 遊ぶ 전부 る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얘네들 1그룹 맞죠? 자, く로 끝났어요. く. 자, 그럼 く의 우 모음을 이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바뀌나요? 그럼요. き로 바뀌어요. 그래서 行く는 行きます 이렇게 바뀝니다. 飲む 한번 해볼까요? 자, む니까 어떻게 올려주면 되나요? 그럼요. み로 올리면 되죠. 그리고 ます. 자, 飲む는 飲みます가 됩니다. 자, 話す 해볼까요? 話します 좋습니다. 待つ. 자, 어떻게 되나요? 待ちます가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탁점이 붙은 아이들은요. 탁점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자, 遊ぶ니까 어떻게 돼요? 遊びます 이렇게 가는 거죠.
되시나요? 요거는 요렇게 바꿔주면 된다. る로 끝나는 아이들은 어떻게 바꾸면 되나요? 똑같습니다. 자, る로 끝났잖아요. 그럼 얘를 뭘로 바꾸면 돼요? 그럼요. り로 바꿔주고 ます 붙이면 됩니다. 자, 요거는 뭐 하나 해볼까요? 이쪽에다 쓰겠습니다. 終わる, 作る, 乗る. 자, 이런 아이들 배웠습니다. 자, 그럼 얘네들은 1그룹이잖아요. 終わるます형 어떻게 돼요? 終わります. 作る, 作ります. 乗る, 乗ります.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아이는 요 2번에 해당하는 아이입니다. 잡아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복습. 자, 3그룹은 그냥 외워야 된다. する는 します, 来る는 来ます. 자, 2그룹은 너무 쉽다. 뒤에 있는 る만 떼고 ます 붙이면 된다. 자, 1그룹은 끝에 마지막에 우 모음으로 끝나는데 이 우를 이로 올려주고 ます 붙이면 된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 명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단계에서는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되는 단어예요. 하나하나 조금 체크를 해볼 건데요. 맨 가운데 있는 오늘, 이번 주, 이번 달, 올해. 자, 요게 현재죠. 자, 현재를 기준으로 하나씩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 배우지 않았어요? 今日라고 읽어요. 그죠? 내일도 나왔었는데 明日라고 합니다. 자, 어제는요. 이것도 형용사 할 때 나왔죠? 昨日라고 합니다. 자, 그럼 매일. 자, 매일은 어떻게 발음하냐? 毎日라고 합니다. 毎日. 1일 단위 기억하십시오. 오늘 今日, 내일 明日, 어제 昨日였습니다. 주 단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 주는요. 금주라는 한자를 쓰고요. 今週라고 합니다. 다음 주는 내주라고 써서 来週라고 하고요. 지난주 先週라고 읽어요. 매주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센스 있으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어요. 그럼요. 毎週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자는 週로 기억을 하시면 된다. 자, 이제 월 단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달은요. 今月라고 합니다. 今月. 다음 달 来月. 그럼 지난달은 뭘까요? 오, 역시 先月. 자, 매달 오셨나요?
마이, 자, 月 하고 싶으시죠? 안 돼요. 毎月라고 합니다. 이 월이라는 한자가 세 가지로 읽히거든요. 어쩔 때는 月, 어쩔 때는 がつ, 어쩔 때는 月 이렇게 읽혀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본어 능력 시험이나 JPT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한자를 공부하시게 되는데 그때 음독, 훈독 이런 것들을 배우시게 됩니다. 근데 아직은 조금 이른 감이 있기 때문에 毎月가 아니다. 毎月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1년 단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올해는요, 今年라고 합니다. 자, 내년은 来年이라고 하고요. 작년은 보통 두 가지로 얘기하는데 去年, 자, 去年으로 일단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昨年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昨年은 조금 딱딱한 표현이라서 회화체에서는 去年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매년 한번 가볼까요? 毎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매가 붙는 경우하고 자, 한 단위 한 단위 과거, 현재, 미래 체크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정도는 알고 계셔야지 이제부터 문장 연습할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요것도 캡처해서 여러분들 암기하셔야 되겠죠? 제가 알려드리는 이렇게 정리된 표들은요, 여러분들 꼭 캡처하셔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던 기본 동사 단어들이거든요. 자, 외우세요 라고 했었는데 외우셨을까요? 네. <laughs> 다시 가져왔습니다. 자, 요걸 가져온 이유는 기본형 나와 있고 그룹까지 우리가 체크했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ます형을 한번 체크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되셔야지 우리 다음 시간에 동사정중형 문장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먹다는 食べる 2그룹이었죠. 자, 그럼 2그룹은 る 버리고 ます니까 먹습니다는 어떻게 된다? 食べます. 자, 두 번째 飲む 마시다였죠. 마십니다 하면 1그룹은 이 모음으로 바꿔주니까 어떻게 돼요? 飲みます가 되죠. 자, 寝る 자다였습니다. 잡니다는 寝ます 좋습니다. 일어나다 起きる 일어납니다. 起きます. 가다 行く였죠. 1그룹이니까 갑니다는 行きます. 오다 3그룹 이거 외우셔야 돼요. 통째로 옵니다 뭐였어요? 来ます 좋습니다. 자, 帰る는 예외 1그룹이라고 했죠. 그럼 る를 버리지 말고 이 모음으로 바꿔주세요. 돌아갑니다. 帰ります.
자, 합니다. 이거 통째로 외우셔야 되죠. 3그룹 します. 타다는 乗る 1그룹이었어요. 탑니다. 乗ります. 만들다 作る 얘도 1그룹이죠. 만듭니다. 作ります. 듣다 聞く 1그룹입니다. 듣습니다. 聞きます. 만나다 会う. 자, 1그룹이니까 会います가 되겠죠. 자, 쓰다 書く 1그룹이에요. 씁니다. 書きます. 읽다는 読む 1그룹 읽습니다. 読みます. 자, 이야기하다 話す 1그룹이었죠. 話します. 보다, 보다는 2그룹이잖아요. る 버리고 ます죠. 見ます. 놀다 遊ぶ 1그룹이에요. 탁점 그대로 데리고 오세요. 遊びます. 사다 買う 삽니다는 買います죠. 待つ 기다립니다. 待ちます. 자, 入る도 예외 1그룹이라고 했어요. る 버리면 안 됩니다. 入ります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중형, ます형 오늘 무지무지하게 중요했기 때문에 얘도 암기. それでは皆さん、ここまでにしましょう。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